어!
아, 깼다.
오! 오! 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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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바람. 우리 저번 날씨가 내가 역대급 날씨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거 이건 태풍 날씨. 태풍. 그건 그냥 역대급이었고 지금 태풍이 태풍.
<gasps> 바람 봐. 어때요? 처음.
너무 설레요. 긴장은 안 되는데 너무 너무 설레. 막 음악하고.
아, 진짜요?
네, 너무 좋습니다.
어, 날씨가 근데 이래서 어떡하냐?
그렇긴 한데 다른 사람도 다 똑같으니까
그치?
열심히 해야죠. 바람이 근데 진짜 많이 불어요, 여러분.
근데 어제랑은 진짜 다른 나라 같죠?
네, 진짜 진짜 이게 어떻게 나무가 <laughs> 흔들리는 걸 보시면 진짜 진짜 많이 불어요, 진짜. 어? 아, 피넛 마음에 들어요.
근데 피넛이 약간 그 남자들 농담이잖아요.
아, 진짜요?
이, 아, 이 아저씨.
쩌매놨다고?
<laughs> 아, 아니 여기서는이 아니라 원래 그러니까 외국 쪽, 그러니까 미국 쪽이나 뭐 일본 쪽도 땅콩이라는 게 표현이 그래서 웃긴다 그런 거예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아, 땅콩 같다고? 아, 그래요?
근데 우-, 이거 괜찮냐고 계속 물어봤잖아. 그래서 나는 알고 그러는 줄 알았는데?
아,
<laughs> 나 알고 그러는 줄 알았어.
와와와와. 뭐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근데 너는 땅콩 같지 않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네, 저는 땅콩 아니에요. 저 피넛 마음에 들어요. 아까 어떻게 했냐면 성장해서 아몬드가 되라고. <laughs>
아 무슨 땅콩이 성장하면 아몬드가 돼. 종이 다른데.
저분께서 말씀하셨는데 <laughs> 성장, 우리 전부 다 아, 와, 와, 나이스 이러면서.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저분. <laughs> 저 아저씨 지금 혼자서 너무 필 받으셨어. 혼자서 필 받으셨어. 유군이 클럽 체크 하시면 돼요.
네네.
네.
さあ、シニアディビジョンですね。少し雨が降ってまいりました。えー、こちら
이제 시니어하고 아마 김영구 선수는 이십 분 정도 있다가 할 거예요.
일 번이니까.
바로 한 십, 십오, 십팔 분, 이십 분.
이거 커요.
와, 이거 큰일이네. 시작부터?
이야.
이게 아마 지금 세 번째 아니면 네 번째거든? 그러니까 금방 한다고 생각하면 돼.
おお、この位置もセンターにひゃくろくじゅうヤード付近ゲット。
これがいいわ。いつもこれが。
左サイドにひゃくさんじゅうごヤード付近。
<laughs>
残りよんじゅうびょう。
어, 킹라바. 어, my nickname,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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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ft, 코로나.
左サイドの一球もにひゃく さんじゅう付近。
Water, water, water. 오, 오케이, together.
어, 어. 어.
Water, water, non slip.
ではタイムっ て小暮選手、室岡選手、木 下選手、菅島選手のチャレンジ終 了です。
야마자키산 간다. 오빠 이제 가자. 가야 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야마자키산 가잖아.
にひゃくななじゅうよんヤード、緑高橋選手にひゃくななじゅういちヤード、白小西選手にひゃくごじゅうよんヤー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チャンピオンズリーググループ A 戦だいさん戦の準備が整いました。ここからキム・ヒョングン選手、お願いします。
화이팅!
たった今ですね、シニアで気をよくして。では今回のゴールデンボール。
어, 아.
우측이요. 오른쪽
어, 아.
살짝만 왼쪽. 왼쪽으로 보세요.
時間の中、現在残りじゅうごびょう。
어.
山崎選手だいさん打席、綺麗な振りでコリアンエクスプレスキム・ヒョングン選手選手どんな球を見せてくれるか。
오!
そして今の回もしましてキム・ヒョングン選手、井上選手、山崎選手のチャレンジ終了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덮. 덮어, 덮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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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덮어. 저기 천천히.
だいさん戦、こちらはキム選手、井上選手、残念ながら記録が生まれませんでした。手前から山崎選手、にひゃくななじゅうよんヤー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어, 기록이 없대는데? 기록이 없대.
그럴 수 있어. 미끄러졌어.
<laughs> 무리, 무리. 무리, 무리. 무리.
무슨 말로
무리, 무리. 다 나갔어요, 여기는? 다 나갔어요. <gasps> 대박이다.
바람 때문에.
네, 비랑 바람 때문에 둘 다. 다 나네. 얘들. 와, 큰일 났다. 다, 다, 다 기록이 안 나오셔서. 이런, 이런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나는 다 나갔네.
다 나갔어.
진짜?
지금 우리 그룹 봐봐. 에이에스 챔피언스 리그 전체가 네 명 넣었어, 공을. 비교인데 보고 있는데 다 물이 이러면서 들어오고 A그룹, B그룹 챔피언스 리그 중에 네 명이 공을 넣었어. 그래서 결승을 가는 거야. 기록 있으면 결승이야 지금.
이런만 결승이야.
그러니까.
지금 마스터즈 시작했으니까 어, 일 번이잖아요. 그쵸? 이제 형아는 좀 몸 풀고 금방이에요, 금방.
그러니까 제일 제일 빨리 풀어야 돼.
한 그래봤자 끽해봐야 십오 분?
빨리빨리 하자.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짧게 전달할게요. 아까 내가 할 때만큼 지금 비가 안 와서 양피 장갑을 껴도 괜찮은데 아까 딱 내 그 정도에서는 양피는 안 돼.
네. 네. 네.
내가 실그립이어도 그래도 안 돼.
네, 네.
첫 번째 그거. 그 다음에 너는 그립 특히 관리 잘하고, 그 다음에 스윙을 할 때 아까 짧게 한번 얘기해줬지.
네. 네.
나 헤드 깨진 줄 알았어.
아, 그래요?
왜 그랬냐면은 빗소리가 비가 다다다닥 하니까 딱 그게 헤드 깨진 기분이야. 그래서 아무리 저기 하더라도 놀래지 마.
네.
어, 스윙을 하는데 어, 이거 헤드가 속에서 딸깍 소리가 나도 아무리 그래도 놀래지 말고 이렇게 혼자 이렇게 문질러. 자, 그러고 치고 이 분 삼십 초니까 어, 여유 있게들 잘 치고, 뒤에서 하는 얘기 굳이 대답은 안 해도 돼.
네.
나는 다 들렸어. 다 들렸는데 내가 이제 대답할 여유가 없으니까 그냥 대답을 안 한 거야. 음, 그렇구나, 그렇구나, 오른쪽 갔구나, 왼쪽 갔구나. 그거랑 귀는 잘 기울이고.
네.
그리고 일 번, 이 번 누구지?
네. 이 번 저요.
이 번, 삼 번 잘 됐다.
삼 번. 네.
어, 이렇게 보고 하면 되니까 삼 번은 좀 여유 있으니까 일 번 할 때 서포트 해주고, 서포트 나랑 같이 해주고, 이 번은 바로 준비하고, 이 번 할 때는 혹시나 또 시합 끝난 사람이 조금 서포트를 좀 같이 도와주고, 시합 서포트만 딱 해주고 저기 하면 돼.
이제 김홍수 선수는 이제 준비 계속 하세요.
오케이. 준비 들어가고.
화이팅! 자, 형님, 뭐 아미노산 드릴까요?
어, 주라.
네.
지금 긴장할 여유도 없지 않아요?
아, 지금 아 긴장이 어딨어요 지금. <laughs> 지금 전쟁터인데. <laughs> 전쟁이에요 여기. 전쟁 전쟁. 훈련 받는 것 같아 지금. <laughs> 일본 선수들이 즐기는 그런 모습 보고 많이 배웁니다.
응, 그러니까 다들 웃기, 웃으면서 치잖아. 이렇게 비 와도.
예, 정말 막 서로 막 뒤에서 뒤에서 막 서로 놀리는 줄 알았어요.
비는 근데 누가 잘못한 게 아니니까.
그, 에이 그거밖에 못 쳐 이래 뒤에서.
어휴, 금술이 좋으시네. <laughs> 아버님, 여기 어머니 비 맞으세요.
야, 클럽 비 맞은 거 봐봐. 젖은 거 봐봐.
이거는 상관.
응. 치기 전에 조금씩만 닦아주면 돼. 국민아, 조금만 도와줘. 샤프트부터 쭉 닦으면서 내려가지고, 어, 헤드도, 어, 헤드도 닦아줘, 그냥.
불살라 버리세요, 불살라.
불 바로 꺼질 것 같은데.
어.
<laughs> 불 살려면 불 바로 꺼질 것 같은데.
계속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가, 저쪽으로 가.
응, 가시죠.
이제 들어가야 돼. 오케이. 자기가 그거 자기 주머니에 일단 넣어놔.
와, 나 카메라 어떡하냐 이거.
와, 촬영이 이게 좀 힘들 것 같은데.
어?
オープンディビジョンはエービーシーかつステージツーありますので、えー、この後オープンディビジョンのスタート、グループ A のスタート
안 한대, 안 한대. 안 한대, 들어가래. 들어가래.
にじちょうど、にじちょうどで行いたいと思います。
왜 안 하죠?
몰라, 잠깐만.
したいと思います。にじちょうどグループ E。
니지? 아이.
준비 다 했는데.
저기 두 시부터 오픈리그 두 시부터 시작한대요. 응. 너무 심하니까 차라리 점심 먹고 시작하려나 봐.
この後予定通りだいじゅうブロック予選のオープンディビジョンを行いますが、今日の日からはステージスリーにさんめい、いちめいがもちろん優勝者はチャンピオンズリーグの権利もゲットしますが、
그 오늘은 그 오픈리그 결승을 안 하고 순위를 할 것 같아. 스테이지 투를 안 하고. 지금 그 얘기 같은, 어, 그 얘기 같은데 내가 한국 분한테 다시 한번 정확히 물어보고 올게.
아, 그러면 이번에 잘 쳐야 되네요.
그럼 우산 쓰고 가.
어.
グループ A だいに対戦準備が整いました。
여기서 세 명만.
奥から千葉貴明選手、海藤秀夫選手、稲津徹選手。
여기서 전부 여기서 일 위부터 삼 위까지만 올라간대요. 이 전부 인원 중에서 세 명만 일 위에서 삼 위만
세 명만
あれ、ちょっとごめんなさい。
일 위가 챔피언으로 갈 수 있고 이 위, 삼 위까지는 포인트 받을 수 있고.
결승 안 하는 거죠?
결승 안 한대, 안 한대.
제가 응, 맞아 맞아 맞아.
네네.
今日と次になってるけど。あれ、第一対戦奥からキム・ホンシク選手、選手、松野 健次
오!
화이팅, 화이팅!
郎選手。
화이팅!
第一打席キム・ホンシク選手、ゴリアモンスター、そして真ん中部選手、緑ボール松野選手、スタート。
우측 오비.
오!
아, 이것도 우측 오비. 똑같은 커브.
コリアモンスター、このタイミングでチャンピオンズリーグに上がることができるか否か。
아, 우측 오비.
아.
아, 됐다.
오, 들어갔어.
오. 됐어 됐어.
打ち込むには問題ないでしょう。
아,
いいスイングをしてい
아.
그래, 잘했어, 잘했어.
るが、キム・ホンシ クどうか。松野選手もいい音がした。
어.
맞지?
そして今のこれも手前から打った松野選手、にひゃくごじゅうろくヤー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기록, 기록이 없나 봐.
다 지어주고. 그 아마 그 아니 아니 그 저기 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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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커브였고 여기 와서 여태까지 연습한 거 커브 한 번도 없었잖아.
근데 제가 잡아 당겼나 봐요. 그러니까요.
오늘 처음으로 커브 계속 나니까 당황하지. 왜냐면 출발이 다 좋았어. 초반에 세 개가.
공을 더 왼쪽으로 나가고.
유군이 어딨어?
그냥 할게.
아, 마음이 편하다.
아니, 지금 여기 치는 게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対戦 奥から 塩塚学選手、前田智樹選 手、金 山海選 手、角海斗選手、
그러니까 내일 치열할 거란 말이지. 오늘, 오늘 운이든 뭐든 누구 하나가 올라갔으면 좋겠다. 유군이 어디 갔어? 이거 다음 유군인데?
물 털고 있나?
キム・ユークン選手、お願いします。コリアン・ハルクロン、ユヨウクン選手だいよん打席。
와.
아, 밀렸어.
아.
残りいっぷんさんじゅうびょう。
예. 오, 오,
그래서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와.
대박, 대박.
左にひゃくごじゅうオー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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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ー。
중앙이다.
おっと、 K 松本一成選手、高中選手、堀田選手、松本選手、キム・ヨウクン選手の
아.
고생했어, 잘했어.
チャレンジ終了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두 개인가 들어간 것 같아, 두 개.
근데 한 개 좀 약했고 너무 땅볼로 깎였고.
어, 저, 두, 첫 번째 거보다 두 번째 게 훨씬 좋았어.
第一再戦、こちら奥坂中選手、そして堀田選手、記録が生まれませんでした。えー、グリーンボール松本選手にひゃくろくじゅうヤード、手前キム選手にひゃくごじゅうヤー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백오십. 이백오십.
진짜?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유근아, 저 정도면은 저, 저기 파이널 포인트 조금 들어갔네.
지금 두 번째 조 하고 있으니까 세 번째 조하고 박정민 선수.
어, 레디. 레디. 장갑 끼고 레디. 우산 씌워주고 자. 나봐, 나봐. 장갑 끼고 그립 잡아봤어?
現在のオープンディビジ ョン
앞에 조심.
어때? 미끄러 안 미끄러?
だいじゅうブロック予選ですね、オープンディビジョン進んで おり ます。
괜찮지? 어. 근데 그게 나을 거야. 왜냐면 지금 나도 그렇고 다 극단적으로 미끄러지거든.
残りいっ ぷんさ んじゅうびょう。
어, 그냥 앞에 보고 때려도 돼, 이제.
아, 잠깐 멈췄다가 또 칠라니까 비 오네.
えー、シャフト選手、青ボール大沢選手の
시간, 시간을 크게 말해줄,
난 할 수 있다.
チャレンジ
시간 크게 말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쳐요.
난 할 수 있다.
終了です。ありがと うございました。
유근이가 클럽 챙겨주고 클럽 잠깐 줘. 어, 옷, 옷 짜고.
자, 이제 갈게요.
가자, 옷 줘. 오케이, 출발.
ニューカマーが来ました。パク・ジョンミン選手、福田純選手、お願いします。それからチームコリア新たなメンバーが加わりました。現在だいさん打席でチャレンジ、パク・ジョンミン選手、コリアンピーナッツ。
코리안 피너츠.
強そうではないですけどね。
오.
おお、
우측 우측 우측.
左サイドファウル。
와, 됐다, 됐다. 이거 됐다.
インパクトの本田がどうでしょ
그런 것 같아.
う。残りいっぷんごびょう。
빼고요.
センターの勢いはにひゃくごじゅうギリギリ。
아.
나이스! 좋다. 볼 좋다.
残りよんじゅうごびょ
화이팅!
う。残りさんじゅうびょ
아. 오, 오, 굴러간다, 굴러간다.
う。残りにじゅうびょう。そして今の回をもちまして、平尾選手、角選手、パク・ジョンミン選手、福田選手のチャレンジ終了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재밌었어? 재밌었어?
재밌어?
어, 재밌었어. 재밌었으면 됐어. 가자.
어, 아니 내가 듣게.
뭐 드릴까요? 일로 와, 일로 와. 우산 씌워줄게. 일단 형님 이거 저도요.
아, 예.
가서, 아, 아, 저 가서.
だいいち対戦、こちら平尾選手、角選手、福田選手、記録は生まれませんでした。緑ボールを放ったパク選手、にひゃくごじゅうヤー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백오십.
이백오십?
아,
어, 이백오십.
올라갔어?
아이,
잘 쳤네.
미련 없이 집에 가시죠, 형님.
아이,
첫 경기 어땠, 어땠어요?
너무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
너무 재밌어 진짜. 이, 야, 아드레날린.
어우, Korean peanut.
형님 그거 듣고 바로 웃어보네요.
와. 어.
코리안 피노.
자, 코리아 피넛 들렸어.
右サイドいっ球。
아니, 그래서 나중에 성장해서 땅콩의 왕인 아몬드가 될 거야.
견과류의 왕.
그렇지, 견과류의 왕, 제왕이 되는 거지.
견과류의 왕.
センターは手前ファウルですね。手前ファウル。
이제 가, 이제 갈 준비하자. 우리 셋이니까 빨리 정리하고 가서 쉬고 내일 아침에 일찍 나와요.
이동해, 이동할 준비하자.
아이고.
오늘 미련 없이 집에 가야 돼.
와우. 어제랑 같은 동네입니다. 날씨가 다르네요. 저 날아갈 뻔.
출발.
Let's do this. 날씨는 좋은데 문제가 지금 바람이 너무 심하네. 야, 운전병.
죄송합니다.
가서.
운전병 빨리 가래.
아니, 여기 신호 아니에요?
어, 파란불이니까 가야지.
네, 맞아요. 파란불이니까.
아, 일단
운전병, 야, 운전병 사수.
<laughs> 일단 정지.
운전병 사수.
저보다 형이에요.
이래? 아이고.
이럴 때만 형이래.
나보다 형인데.
와.
아,
사수 선임.
여긴 들어가도 되죠?
무슨?
안 돼요?
다, 다 제가 잘못했어.
빨간불이잖아요. 파란불이 켜지면 좌회전 하시면 돼요.
운전병.
와.
형님 지금 바꿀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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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본 적 있는 길이잖아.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지금 톤을 못 놓겠네.
저 가본 적 있는 길입니다. 가...
당황했어. 정민이.
아, 여기 가본 적 있는 길이죠. 괜찮아요.
긴장한 거야?
아, 긴장 많이 했어요.
긴장한 거야?
네.
오히 시합할 때 안 떨었는데 운전할 때 더 떨어요.
긴장한 혼자 혼자 얘기하는구나 또.
계속 혼자, 혼자 이야기하잖아요. 괜찮다고 계속 이야기할 거예요.
그 단절된 대화를 이렇게 혼자
네, 계속 그렇게 할 거예요.
시합할 때는 제가 안 떨었는데 운전할 때 더 떤 거야.
시합할 때 안 떨었다고요, 형님.
나 시합할 때 안 떨었는데?
<laughs>
단절된 대화.
피노츠 나 웃는 거 못 봤냐? 피노츠?
형님, 그게 떤 거였어요.
어? 안 떨었어.
그게 떤 거예요, 형님. 과한 행동.
가, 니가 더 과하지.
손 내려. 나, 나, 내, 아, 내, 내가 불안해.
형님, 이게 안 돼요.
내가 불안해.
이게 안 내려지는데.
아, 괜찮습니다. 안정화 됐습니다 이제. 아까 저기 저 올 때 어디 들리나요?
지금 갈 때가 문제죠. 올 때는 나중에 <laughs> 생각하세요.
벌써 집에 오고 싶어?
아니요, 올 때도 제가 해야 될 것 같아서.
왜? 왜?
어디?
어?
과한
어디?
뜬금
네.
투머치
뜬금 일단 파, 파란불이니까 가봐. 왜? 왜?
어디?
완전 티엠아이였다 방금.
아니 어디 어디 들렸다 가면
와.
어.
또 제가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요.
운전
벌써 갈 때 준비를 해요?
어, 시동을 일찍 걸어야겠네.
와, 진짜 심했다 저요.
뭐, 운전하기 뭐 여섯 시간 전부터 준비하는 거야. 아직 시, 오늘 시합은 어떻게 하려고?
시합은 편해요. 편안하시죠?
아니,
아니요?
유궁이도 안 편한 것 같고 뭐.
난 더웁다.
맞다, 계속 잡고 있었다.
땀난다.
크게 도는 거 여기.
와, 후지센터가.
긴, 긴자회전, 긴우회전인가?
네네. 이렇게 요, 예.
좀 앞에 가는 거 봐봐. 전부 지금 비보호로 다 이렇게 짧은 것도 가고 다 하네.
네, 도요타 따라가는 거. 네네.
가.
네.
와, 우주선이 걸어왔네.
불났다.
선수들 다, 다 내려와 있네. 일단 가봐.
아, 저게 구름이 저 위로 지나가는 거구나.
우회전.
불난 거야, 불.
아니면 사실 저 벽에다 차 댔는데.
한번 볼게요, 제가.
어, 그러면 우선은 빼고.
오늘은 연습 시간 있어요?
어, 원래대로 하면 없는데.
아, 물어볼게 그러면.
오케이.
아, すいません。今日は練習時間ありますか？
今日も多分練習ない。
練習ないですか？
練習時間を設けないってなって。
あ、練習な、ないですか？ 오늘 연습이 없어졌대요. 어제.
연습 없어요. 그치, 오늘 두 경기로 바뀌었으니까 두 경기 있는 날 연습 없는 거랑 같은 스케줄로.
네. 그리고 지금 킹라바님 내일, 아, 그러니까 원래 B그룹 일 조였잖아요.
예.
근데 지금 A그룹 일 조 어제랑 똑같이 또 일 번으로 바뀌었어요.
아, 또 빨리 준비해야 되네.
네.
お伝えしましたが、練習ですね、事前練習の方は行いませんので、ご協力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끊어봐봐 한번.
끊었어 방금.
어?
방금 끊었다 다시 켠 거야.
끊어서 그 한번 보는 거 보, 보. 뭐 각자 찍을 때 찍고 어, 카메라가 지금 안 돼.
바로바로.
두 대 다 안 돼. 그러니까 메모리에 지금 충격이 있어서 그런지 안 되니까.
오빠 이거 풀에이치디 말고 그냥 일이팔공으로 찍을까?
어, 그래야지.
그지?
風間選手にひゃくごじゅうきゅうヤード。先ほどより
바람이, 슬라이스 바람이 심하게 부네요. 공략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잘 쳤다라고 봐도 나갈 수 있, 나갈 수도 있으니까 전부 지금 우측.
センター方向は木下選手の打球。
와.
先に真ん中、笠原選手スタート、小西選手スタート。そして小西選手、笠原選手、鳥川選手のチャレンジ終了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지금 이거 시니어 끝났잖아요. 시니어 마지막 한 경기 더 하고 그 다음 챔피언스 리그예요.
일 번, 일 번이에요, 일 번.
네, 일 번.
さんじゅうごの速球。
좀 더 밑에.
えこの後チャンピオンズリーグステージツーはち名ですね。さん名さん名ワイルドにまい。結果はち名がこの後のステージツー進出になります。ここからキム・ヒョング選手、キジマコ選手、小野裕樹選手、ジージー後藤選手、お願いします。
화이팅!
そしてこのままキム・ヒョング選手、ジージー後藤選手同時にスタート。
왼쪽.
そしてファンタスティックビーストスタート。
오. 아.
おこれ
아.
選手。
와.
됐다! 나이스!
選手第一打席。
됐다!
そして今
마지막 거?
어, 마지막 거 좀 애매했어요.
어. 그 하나는?
하나 들어갔어요.
제대로?
응.
바람이.
第一対戦、すべての選手がさんびゃくヤードを超えてきました。キム選手さんびゃくにじゅうヤード、キジ選手さんびゃくじゅうよんヤード、小野選
에이, 삼백이십.
어?
手さんびゃくじゅうななヤード、ティージー後藤
삼백이십.
나는?
選手さんびゃくじゅうろくヤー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
그,
삼백이십. 자기가 제일 높아, 지금.
た。
아, 지금?
어, 지금은 자, 오빠가 제일 높아. 나머지는 주 로쿠, 주 나나 이러면 삼백십 몇, 십 몇이거든.
어, 일단은 우리 조에서는 일 등.
일단 지금 첫 팀 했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한 번만.
삼백이십.
네, 아유, 감사합니다. 바람 불어가지고.
우선 지금은 일 등. 그 스테이지 투가 오늘은 참가자 수가 많아서 A그룹 세 명, B그룹 세 명, 와일드 두 명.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빠는 거의 확률이 높아.
꽤 많네. 음, 오케이. 그 저기 잠깐 이제 내가 먼저 시합을 해보니까 작전 회의를 하는데 바람이 많이 불잖아. 왜냐면 내가 저 기록을 보고 어느 정도 약간 안심하는 이유가, 올라가겠다는 이유가 내 바로 직전에 그 저기 신이 마스터즈 리그가 할 때 보면은 일 등이 삼백십칠인가 십오인가 십칠인가 뿐이 안 나오죠. 그러면 아직 바람이 사십 야드 이상 기록을 저하시킨다는 거지. 사오십 야드를. 그러니까 저 정도 기록이어도 최대한 오늘 다 낮은 탄도인데 약간 높은 탄도, 약간 높은 탄도니까 네. 두 사람을 로프트를 좀 조절하고 네. 약간 낮춘 페이스 약간 열리니까 감안해야 되고, 어차피 기본, 기본적으로 낮은 탄도 가지고 있으니까 크게 상관없고, 티 높이를 조절을 해도 상관이 없어. 근데 티 높이는 조절하면 안 돼. 왜냐면 그 위험이 있으니까. 네. 그러고 나도 지금 얘기할 때마다 계속 왼쪽을 보고 계속 공 계속 왼쪽에다 놨어. 점점 점점 얘기를 듣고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할 때 하나 제대로 나갔지. 그게 사실은 어, 그쪽을 보고 그, 그때부터 이제 나가길래 그때부터 이제 또 방향을 바꿨어 이제. 그렇게 하고 소리 많이 지르면서 치고 많이 불살르고 여기서 에너지를 많이 소진해야 오후에 또 좋아지니까 파이팅 합시다. 네. 자, 팀 케이엘 가!
족같이!
그렇지. 가, 틀렸어. 다시 다시 팀 케이엘 가!
족같이!
똑바로 하라고.
Let's do this.
그래?
내가 그런 걸.
어, 바람이 좋아지니까 이거 유튜브로 봤다고. 아, 유튜브 아니 내가 내가 봤다고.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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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리에게 허락을 구하시는 거예요?
자,
어, 좋다. 이거.
나이스.
아! 오!
아, 이거야 이거야.
뭐야?
네?
내가 이번에 운전을 좀 안 했지?
네.
왜 안 한 것 같아? 퀴즈. 유근이한테 내는 퀴즈.
저한테도 권한이 있는 건가요? 맞춰야 되는 거나 안 맞춰야 되는 아, 퀴즈, 퀴즈는 꼭 맞춰야 되는 거죠?
퀴즈, 퀴즈, 퀴즈. 어, 그냥 퀴즈. 그럼 맞춰야지.
아,
형아는 왜 일부러 운전을 안 했을까요? 일 번 보기를 내줄게.
객관식.
아니다. 객관식 플러스 주가.
아, 난 알아요. <laughs> 나 삼 번.
알아? 삼 번, 삼 번 뭔데?
<laughs> 삼 번!
한 번은 웬만하면 답이더라고.
교육을 위해서.
국민이의 성장을 위해서.
알려줄게. 정답. 등치가 작은데 혼자서 한 자리 타면 나머지가 좁게 갈까봐.
음, 직진인가요?
이걸 가지고 뭐라 무슨 마음이라 그래.
형님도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등치가.
아니, 아니.
<laughs> 그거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야.